배 아래. 아 몰라 나네. 괜찮아. 그 잠깐만. 나 한번 해 봐야겠다. 어, 빨리 봐요. 빨리 봐요. 먹어졌어? 아니? 얼마 버렸는데? 2원. <laughs> 아, 부러졌네. <뿌려졌네>. 어디 있는데? 그래. 사이드 오브 매직 익스플로전. 가죽 치가고 나와 있네. 더. 없으면. saeed used to be on a bomb squad so he knows about that stuff it. that was a lucky find would have been better to turn up some in, though my buddy omar is making sure saeed's putting good timers on those things we have to be able to get our asses out of there before they blow whoa we there, there's no we in this i mean yeah that nest needs to go now it's possible but i it it's done i'm doing it on my own but it's my plan and i will execute it perfectly i promise there's no use arguing with you is there fine I'll contact you as soon as I finished with the charges Rahim do we have a deal I guess do we have a deal yes we have a deal okay one more thing I keep seeing this bizarre kind of infected in his trailer I'd like to talk to him about it Nah. he's down in sickbay visiting Dr Lena thanks kid I'll see you soon what want to 어.. 감염.. 학교에서 감염된 수상한 것들에 대해서.. 아.. 우리 걔 만나야 되는 거 아님? 주사 주네? 나쁜 놈 나쁜 놈 아니지 주사.. 아.. 주사.. 아.. 우리, 아 할아버지 주사... 말하는 거야? 어어.. 그런 거 같은데? 어디야? 어디 로가는 거야? 뭐야 이거? 여기 같은데? 어, 컴온 열리거든 이거 어 할아버지 일로 왔네? 어, 이사옴 이사 왔네? 근데 뭘 하는지 몰라. How can I help you? Crane, remember when I told you about that weird infect that I saw? You know the one who took one look at me and hauled ass away? well I just saw another one, and it did the same thing. I believe I have heard your colleagues talk about those creatures, bolters they call them. Apparently they favor certain a r e a t over others. Oh. a 하는 u 다 알겠네. 아내 방송 보니까 로, 들어오려면 로그인이 필요하네. 네, 풀겠습니다. 네, 깜빡했네. 깜빡했네. 어쩐지 비로그인한 사람들이 안 보이더라고. <laughs> 어쩐지 왜 이렇게 다 로그인한 사람만 들어오지, 그러네. 이렇게 다 로그인한 사람만 들어오지, 그러네. H 원지턴하면서 좀 비밀누들이 많아가지고 exactly 블랙시키고 나서 그랬지, 못 들어올게요. 코드 마스터? 음... 탈주자에 대해서 말하세요. 마, 마스터 우리한테 마스터가 있었나? 가봐야 할것 같은데? 가보죠. 우리는, 우리는 이제 보는 걸로 이제 이해를 해야 돼. 아, 씨짜 언어의 장벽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거였어. 내가 보관한 무기만 다 팔아도 한 2만원쯤 나올 것 같다. <놀람> <놀람> 아, 물이 엄청 나는 아, 2만원쯤 무리가, 무나, 만원 나오겠다, 만원. 야, 다 팔라면 녹아다좀 해야 돼. 그냥 갑시다. 형, 너 여기 지내 안 했죠? 으음 야, 아, 일일 물품. 안 봐, 없나? 있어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하루가 안 지났어, 진짜. 근데, 우리 아침에 왔는데. 어, 우리 뭐야? 어또 올라가? 어, 뭐야? 아, 물 올라가는 건 아닌데. <웃음> 아, <웃음> 여기, 여기 있나 보다. 얘가, 아, 얘가 마스터구나. Doc ah, ah, Zera says you know where I should look for these uh bolters. Super fast infected, covered in big green blisters. Oh yeah, yeah. I can point you in the right direction. Here, here, and here. Though you ask me, if trouble don't come looking for you, no reason to go looking for trouble. <laughs> Words to live by, thanks. 표본을 얻으세요. 아 밤에? <laughs> 형 자고 가야 돼 우리. 어디데야 어, 대충 주... 밤에야 어이... 돼 보일 것 같은데 매매. <laughs> 너 <너와> 믿을게. 개털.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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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철새야 꺼내요 빨리. 어? 철새야 꺼내야 돼 우리. 아씨발 아 진짜 안돼. 밤은 진짜 안돼아하하하총 <laughs> 쏘면 안 되네 잘못하면 <laughs> 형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형> 프레시도 <S> 이걸로 <S> 키자 <S> 이게 <S> 그 폭주 던지는 것 중에 자외선 소전등 <손, 손>, 있거든? <S> 어 <이제> 이걸로 잘봐 <laughs> 보여? 얼마나는 <이걸라면> 좀비들이 인식을 오 마이 갓. 에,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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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i got t run. I'll talk to you later, Spike. 아, 쉣. 이거 뭔데? 자외선 선적등. 이면 좀비들이 인식을 잘 못한데. 잠깐 죽여 볼까? 그래 얼마 산지 모르잖아, 뭔데? 아 도미야 싫어하네. 도킹. 와 도킹 안 먹혀. 아, 아. 죄송했다 진다. 오케이. 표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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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했어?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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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봐. 또, 또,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새끼 좀 찍고. 아이 새끼야. 표시된대 지도에. 지도에 표시된대. 킥와형한명 잡는데 150원 씩 준다 150원 씩 그치 어두워 아 이거 어디로 어디로 가야돼? 잠깐 아, 지도 좀 보고 지도에 나타났는데 M 누르면 나오잖아 여기 저기까 가야돼 나 지도 안보이는데? 어디 어디있어 아니 마크 마크로 나오자, 해골. 해골 마크로 나와요? 공구 미우, 미유, 공구 미우하고 나오자. 내꺼 봐봐, 에어포인트 지도해보면. 표시 나오자. 아. 공구 미우? 이렇게? 어. 제일 가까운 데로 가죠. 여기, 일로. 나만, 네. 나만 따라와요, 그러면. 아, 여기가 제일 가깝지. 형이, 형이 앉아서 오면. 아, 니네 마음대로 어디로 갈래? 어디로? 나 여기 제일 가까워 보이는데? 어, 가요, 어... 가게. 음. 아, 우리 뒤쪽에 하나 있네. 이더 깝다. 뒤쪽에 어디? 있는데. 어디? 내가 찍어준 형 보이나? 어. 아, 근데 아까 거기 찍었잖아, 그래서. 어. <laughs> 앞, 우리 앞이네? 오케이. 어. 잘 와요? 어, 아, 저두 명이네, 는데 오케이, 야, 자, 자, 자. 자, 자. 나, 너 슈퍼, 너카타나쓸 거야, 그래서. 근데 이거 안할 거야. 와, 존나 무섭다. 아, 어. 이렇킹이나 무섭다. 어. 아. <laughs> 아, 너무 안 보이면 이거 한번 시켜놓고 키면서 가요. <laughs> 와, 올라왔으면 더 무서워. 나들킴 아, 아, 너무 안 보이는 건데. 아, 불켜, 불켜, 아, 몰라, 몰라, 불켜, 불켜. 아, 뭐야, 뭘좀 풀어야지, 내가. 어디서, 어디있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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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쟤가, 쟤다, 쟤다. 자, 로아이자 시간, 쪽킥. 자, 두 번, 아, 아, 막 있다. 빨리야, 빨리야, 빨리야. 카타나, 써, 카타나, 카타나. <laughs> 아직 그것 쓰고 있어요. 쫙 도망가, 자 도망가. 그니 잡아야 돼, 가서. 아. <laughs> 와! 야! 와, 이런 미친 임 미친 임무가 있나?

형만 따라고 있어 지금 형만 믿고 있어 우선 우리 집으로... 베이스 이프여하 이거 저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알아 여기 알아 따라따서 따라와서 따라와. 형 따라와요 아 그러네 이기있네준비못 들어오게 어어후어 어, 예아 저 아, 별거 아니네 아 잠깐만 성점 있어요? 잠깐 잘됐다. 음. 나 유니크 좀 팔아야겠다. 아, 이 팔아야지. 쓸데없는 거 존나 많은데. <laughs> 이 군용사 팔고 피셔칼 팔고. 어, 근데 뭐지 일반 팔고 피셔이칼 팔고 일반 2 개. 아, 꼭총 필요했다 밤에 나갈 때. 저짜 짜는 짜 잡을 팀들것 같아. 없으면. 난 빨, 빨, 빨 자자. 아, 이 끔찍해, 끔찍해. 음. 아, 밤이좀 무서워. 누가 들어온다. 제가 저지하겠습니다. 어, 좀비 들왔다 아, 이 새끼. 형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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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이거 못해. 못내 보내 어, 못내 보내 진짜 좀비야. 아, 죽으면 안 돼? 야, 이거 우리가 쟤를 죽여야 돼. 제가 좀비거든. 카타나 저죽일수있을 수가 좀비. 어, 우리 템 <laughs> 존다 좋은이가. <좋으니까. 웃음> 카타나지. 들어와, 우리. 들어와. 아마. 아 이게 <laughs> 진행하는 것 보고 들어온 것 같은데네. 그렇지. 어, 우리 템 좋은이도 모르고 이 멍청한 놈들 이게 이제 이게 막 좀비들이 이제 들어오는 걸 우리 못 막아. 자, 뭐 다른 사람들이 우리 들어와고 우리 방해하는 거야. 아, 알, 알, 궁지, 중지? 궁지에 파괴하는데 어, 어.. 갑시다. <laughs> 아왜 밤에야 <해야> 돼? <laughs> 우리. 형, 참고로, 적 플레이어는 우리 우리한테 안 보여? 어? 그니까, 지금, 다른 사람이 우리 잡으러 올 거야. 어. 그니 그러니까 우리가 걔 죽여야 돼. 근데 걔가 어딘지 몰라, 우리. 우리도, 걔도 우리 모르잖아. 그치, 아, 근데 우리 플래시 부르야 와. 나 알부터 깨자, 우선. 으흡! 아이고. 중력을 무시하는 남자. 이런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니고, 좀비들이 강제로 들어와요. 누래고 <laughs> 있으면... 아, 이꽤 멀다. 하하나 어, 하나 찾았다. 어쨌든, 어딘가 숨어있었지 분명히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아, 아닙니까? 부금 들리나? 부금 들리는데? 죽음 들리는데. 알차아알차아알차아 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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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왜, 예, 형, 왜? 어, 있어, 어, 있어. 아 얘, 유저 왔다. 아! 아니, 어 얘. 예. 아! 아, 아 유저한테 아! 아, 유저 <laughs> 뭐하고 있어. 아, 미친. <laughs> 형, 형은 죽었었어? 죽었지. 알부터 깨자, 이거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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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갔는데, 나도 잡혔어. 와, 개삭있데 아 총싸 그냥. 아얘갈 때까지 갈 때까지 갈 나갈 때까지 왔다 우리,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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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고. 얘뭐 말레미냐? <목소리> 존나 센데와 존나 쎄 말. 와 미친. 존나 쎄. 나나 프리미엄 마체트 써야겠다. 내 기본 한 방에 주고 근데 어, 저 새끼한테 한 방에 주고. 어, 죽었다. 내 칼을 보여주마. 쳐, <laughs> 따라, 아. 너 뭐해? 나, 나나 누워있었지? 어? 쟤 연속 가능해 형나 죽이고 형 바로 죽였어 못잘았잖 그럼 형 어떻게, 쟤, 어, 쟤 어떻게 나가게 하냐 와 미친 쟤 어떻게 나가게 하야지 아니 갑자기 들어와서 지랄이야 너무 많아 우리 <laughs> 우리 안 하나 없겠지. 말았겠지 안 내가. 막 각자 가서 깔이 끼잖아. 우리 퍼징이 좋을 것 같아. Keep your head on a swivel. 아, 말스끼 들어와 가지고 씨. 어쩌겠다. <laughs> 아, 어디? 저 보이지? 어와 피봐라 초... 사람 미 미치... 총알..총알이 초월, 아깝다 저정도 피다했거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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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았어이 아! 아! 우리 처 우리, 아! 아! 있어. 아! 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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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더맨이야? <laughs> 나 스파이더맨이야? <laughs> 나 스파이더맨이야? <laughs> 야, 미친. 야, 사기야. <laughs> 알게로 가자, 알게로 가자. 저 새기 물이 지금 노리고 있네. 뭘 아끼는 거? 와아 어떻게 잡고난다이볼이유더 짜증나갔어, 지금 나가, 나가자 어? 나와, 야겠다우리 아, 이 미친. 이건. 할수가 없다 저새끼나저 새끼, 새끼 안나나나나거 아, <laughs> 이거. 이 나기 싫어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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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저저거이 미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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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명무앤들 하든가 아. 막지도 못해요. 저거, 저런 거는 하... 아니 말을 때가지고저렇게 괴롭히고 다니면 어떡해? 아, 비 너무한다. 형님, 진짜 아, 얘 병참장교구나. 들어오면 돼요. 이제 잠깐만, 아, 쓸데없이 아이템만 낭비했어. 난총알임 <laughs> 아 참. 좀좀 <laughs> 밸런스가 좀 맞아야 되는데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았어요. 방금은. 아뭐 스파이더맨이야? 너무 사기인가? <laughs> <거> 야 <아니야>, 진짜. <laughs> 좀비로 플레 좀비로 플레이하는 게 있거든. 아 있는 알고 있는데 너무 사기라고 짜가 지금. 말레비안 없다. 1 0 0퍼 들어왔어요? 어 언제 들어왔지? 언제 왔어? 아또 와. 아저 미친 새끼. <laughs> 나갈래? 너 비번도 못아중단하게 있네. 어? 그냥, 형 그냥 아예 나가지 말고 그 그냥 그그 그 거기서 나가게 좀 돼. 게임 나가지 말고. 게임 나가지 말고. 게임 나가지 말고. 빨 들어와요. 아기가 그게 합뜨면 나가기 들으면 돼. 그래서 그냥 들어놓고 왔다. 시현좀 갔다 올게. 오케이, 나아시씨좀 갔다 올게. 응, 음. 아, 총알 몇발있지 소총 얼마 없을 텐데. 나, 음 아, 총알이 없잖아. 넌젠장 총알이 하나도 없다니. 프리미엄 표창. 쓸땡놓는 거만 있구만. 아팔게 있다야. 아. 아 진짜 아까 그 새끼 때문에 무기 아껴야 되는데 무기나 무기 다 쓰고 막. 별 이상한 기능이 있다? 어 진짜 해봐 해보... <laughs> 진짜 별 이상한 기능이 있다 아니 그뭐 방제 뭐그못 잠가요? 잠그는 게 없어 그, 추방인데 좀비가 들어오면 진짜 이거는 방법이 없어 어 진짜 뭐, 뭐 닫을 수가 있는 닫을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러네 20분 동안 못 들어오네 <laughs> 아 그러네 다른 <laughs> 서 음. 아, 밤이구나. 진짜. 진짜. 아, 나 들은 거 같아요. 이거. 이거 방금 뜬게 뭐냐면 그 밤에 있으면 들어올 수 있어. 이게 낮에 내가, 우리가 우리가 낮